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고사성어 만전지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만은 일만 만, 전은 온전할 전, 지는 어조사 지, 책은 꾀책입니다. 만전을 기하는 책략이란 말로 조금도 허술함이 없는 아주 완전한 계책이라는 뜻입니다. 만전지책 이 말은 후한서 유표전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후한서의 유표전은 그 형주성이라는 성이 있었죠. 형주성의 성주가 유표였습니다. 유표가 늙어서 죽고 그 성을 놓고 유비와 손권이 아주 어, 오랫동안 전쟁을 벌입니다. 그 형주성을 공격하다 그 화살을 맞은 오나라 도독 그 주유도 그 형주성 때문에 죽었고, 또 형주성을 지키던 관우 장군도 그 오나라의 여몽이라는 장수한테 생포 포로로 되어가지고 목이 베이는 그런 역사적인 유명한 그 형주성의 성주가 바로 유표였습니다. 위나라의 조조가 북방의 제후 강적 원소와 싸운 관도 전쟁은 조조가 기반을 확고하게 다진 한판 승부로 평가가 됩니다. 당시 조조 군대는 삼만 명이었으나 원소 군대는 십만 명이나 되었습니다. 그 일설에는 원소 군대가 백만 명이 되었다는 말도 있습니다. 조조는 한때 원소 명장 안량과 문추의 목을 베는 등 원소군에게 일격을 가했으나 수적 열세로 수세에 몰려 도빈 허창으로, 허창을 허도라고도 했습니다. 허도로 후퇴할 생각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원소의 명장 안량과 문추 목이 베어졌다 그랬는데요. 그 당시에 그 관우장군, 그 유비의 의형제 관우장군이 이 조조한테 잠시 몸을 의탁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 관우장군이 사실은 안량과 문추의 목을 뱄던 것입니다. 대군을 거느린 원소도 초기에 예봉이 꺾여 섣불리 공격하지 못하고 싸움은 소강 상태로 들어갔습니다. 이를 타개할 목적으로 원소는 유표에게 원조를 구하였습니다. 유표는 당시 형주에서 대군을 거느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원소를 듣겠다고 하였지만 성격이 우유부단하여 어느 한쪽을 도리하지 않고 싸움을 관망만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보다 못한 한숨과 그 신하들이 다음과 같이 유표를 설득하였습니다. 조조는 반드시 원소군을 격파하고 그 다음엔 우리를 공격해 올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 일도 하지 않은 채 관망만 하고 있으면 양쪽의 원한을 사게 됩니다. 그러므로 강력한 조절을 따르는 것이 현명한 만전지책이 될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만전을 기하는 책략이란 말로 조금도 허술함이 없는 아주 완전한 계책이란 뜻의 만전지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